경계선 지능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두 가지 공통점을 보입니다. 첫 번째, 대화가 길게 이어지지 않고요. 두 번째, 대화의 맥락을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 위주로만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오늘은 경계선 지능 아이들의 사회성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원인과 사회성을 높일 수 있는 실질적인 솔루션 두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경계선 지능 아이들의 사회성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 바로 자기 감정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감정 회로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성이 좋으려면 내 감정을 인식하고 그 감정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야 타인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일 단계인 감정 인식부터가 어려운 경계선 아이들은요, 타인 이해가 어렵고 사회관계를 유지하는 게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걸 훈육을 한다고 해서 좋아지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사회성의 발달 네 단계를 체크를 해보면 됩니다. 첫 번째, 앞서 이야기한 감정을 인식을 하고 그 위에 감정을 표현을 하고 타인을 이해를 해야지만 최종적인 사회관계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경계선 아이들은 일 단계인 감정인식 단계부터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숙제를 할 때 짜증을 부리면 길동아, 왜? 문제가 어려워서 답답한 거야? 아니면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서 화가 나는 거야? 와 같이 특정 상황에서 아이가 느낄 만한 감정을 말로 대신 표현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아이의 뇌는 감정 회로와 상황을 연결을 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일상의 대화 상황에서는 이렇게 감정 해설자 역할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주시고 가족들과 같이 게임을 통해서도 감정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감정 회로를 자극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게임은 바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몸으로 말해요. 특히 감정카드를 이용해서 한다라고 하면 더욱 효과가 좋겠죠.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뭐 영화나 만화, 책들을 같이 읽고 역할극을 해본다든지 주인공의 감정을 물어보는 것도 효과적인 활동입니다. 잊지 마세요. 사회성 발달의 첫 단추는 감정인식부터입니다. 경계선 지능 아이들의 사회성의 어려움을 겪는 두 번째 원인은 바로 느린 처리 속도 때문입니다. 특히 경계선 지능 아이들을 뇌기능 검사를 해보면 공통적인 특징 세 가지가 보이는데요. 첫 번째, 감각 자극에 너무 예민하거나 너무 둔감해서 처리 속도에 방해를 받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신체의 협응력이라든지 눈과 손의 협응이 현저히 떨어지고 속도 조절력이 어려운 경우들을 많이 보입니다. 자, 세 번째, 전반적인 인지 처리 속도 자체가 낮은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처리 속도를 빠르게 개선시킬 수 있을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처리 속도를 방해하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체크를 해서 역으로 그 영역을 집중적으로 훈련을 해주면 처리 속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감각이 예민하다면 감각 안정화 훈련을, 신체 협응력이 부족하다면 신체 협응 훈련들을, 인지 처리 속도가 느리다면 시각 인지 프로그램을 반복해서 꾸준히 시켜주는 것이죠. 이러한 불안 요소를 찾고 그 영역을 약물 치료가 아닌 비약물 두뇌 운동을 통해서 개선시켜주는 것이 제가 하는 역할입니다. 실제 이렇게 처리 속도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채워줬을 때 다른 건 몰라도 웩슬러 지능 검사에는 처리 속도 영역과 작업기억 영역은 확실히 개선되는 사례를 지난 십오 년 동안 수없이 경험해왔습니다. 관련해서 보다 자세한 상담이나 내용을 확인해보고 싶은 분들은 본문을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경계선 지능 아이들 사회성 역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파이팅!